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자에 나온 여러분의 한 진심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방금 이제 찬양하면서 찬양 가사를 보니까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영원히 주만 찬양해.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그래서 이렇게 방금 주님을 찬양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 이렇게 찬양으로 주님을 부르짖으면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드리고 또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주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신 거죠. 그죠? 우리의 주인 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주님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유빈아, 세상에 많은 주님이 있다는 거 알아? 여러 가지 주님이 있다는 걸? 처음 들어봐? 뭔가 알 것 같은데 씩 웃네? 자, 전사님은 이걸 언제 알았냐면 20살 때 알았어요. 20살 때. 그때가 어떤 시기였는지 수능이 끝나고 대학교도 이제 합격 어느 정도 끝나고 딱 20살이 됐었던 시기였으니까 아마 1월달, 2월달이었을 것 같아요. 자, 유인아, 너는 20살이 되면 하고 싶은 게 뭐야? 가장 먼저. 생각 안 해봤어? 그래, 미안. 자, 하여튼 뭐 전도사님 옆에 있었던 친구들은 20살이 돼 그때 다 교회 다니던 친구들은 아니었어요. 학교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근데 친구들은 성인이 되고 싶으면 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아마 술을 경험하고 싶었던 거였나 봐요. 그래서 어느 날부터 모이면은 20살이 되니까 술을 조금씩 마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전도사님 마셨다 안 마셨다 유민아? 뭐야, 이렇게 하다 말아? 안 마셨어요. 자, 전사님은 마시지 않았습니다. 전사님의 술자리, 친구들이 어느 순간부터 술자리를 만들기 시작하길래 전사님은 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어떤 이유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은 아닐 것 같아. 그렇다고 전사님 거기 가서 전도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하여튼 그래서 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전사님에게 친구들이 연락이 오는 거야. 야, 청아, 오늘 모이자. 그러니까 전사님은 물어봤지. 오늘 뭐 할 건데? 응? 술 마시면 안 가고, 술 안 마시면 뭐 가서 같이 밥이나 먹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뭐냐면, 야, 오늘 주님 만나러 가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 만나러 가야지. 그래서 전사님 생각으로 교회 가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드디어 이 친구들이 전도가 되나요? 오, 무슨 얘기하고 있냐면 전사님 이제 20살 돼가지고 친구들이랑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런데 과연 전사님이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친구들 만나러 갔는데 어디였을까요? 뻔하죠? 교회는 아니었어요. 교회는. 자, 교회는 아니더라고요.
전도사 이 친구들이 말하는 주님은 한자로 술주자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주님, 술주자. 술주자. 이 친구들이 말하는 그 주님은 술주자를 쓰는 주님 만나러 간 거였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사용하는 주는 누구였느냐? 자, 주인주자. 하나님. 주인주자를 사용해요. 주인주자를 사용하는 거였어요. 같은 단어인데 이렇게 뜻이 다르더라. 그때 알았어요, 전도사님은. 아, 세상에는 전도사님이 아는 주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주님이 있구나. 이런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미 여러분 알고 있나요? 이 주님에 대해서? 모르죠? 몰라야 됩니다. 자, 하여튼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다른 주님은 필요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는 오직 주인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이면 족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닫기를, 느끼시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 제목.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이 뭘까요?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취해야 합니다. 취하다라는 말 참 많이 들어봤죠? 보통 영화나 뭐 어디서든. 취하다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죄송해요. PPT 좀 많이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네. 첫 번째는 뭐냐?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가지다. 내가 물건을 취하는 거예요. 어떤 것을 갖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떤 기운으로 정신이 흐려져서 몸을 가눌 수 없게 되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는 술에 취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1번이 아니라 2번으로 갈 겁니다. 2번. 보통 취하다라는 말을 되면 우리는 술 취하다 먼저 떠올라요. 그쵸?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다 술 먹는 건 아니니까요. 그죠? 떠오를 수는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술을 마셔보지는 않겠지만 하여튼 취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술이 먼저 떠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마셔보진 않았겠지만 술 마시면 어떻게 되나요? 사람이 말 그대로 술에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술이 어떻게 취하냐면 술에는 물과 알코올 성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 알코올 성분이 몸에 들어가서 몸을 사람을 취하게 만드는데 위에서는 20%, 소장에서는 80%가 흡수되며 몸에서는 이제 알코올 성분을 해독하려고 막 노력을 합니다. 열심히. 근데 이 전부가 해독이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또 문제는 뭐냐면 해독되면서 상준아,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이 성분이 몸에 해로워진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몸이 망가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해독되지 못한 알코올들은 몸속에 돌아다니다가 돌아다녀요. 여기저기 막 신경을 계속 신경을 전달이 안 되도록 이렇게 방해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뇌에 올라가서 신경세포에 흡수되면서 신경이 전달되지 않도록 제대로 된 몸에서 신진대사 작용들이 되지 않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들, 이렇기 때문에 신경이 마비가 돼서 신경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사람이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고 몸을 가눌 수 없는 이런 상태들을 우리는 술에 취했다고 표현합니다. 전사님, 설교 시간에 이렇게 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요. 이것저것 이렇게 자세히 말해요. 전사님 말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술 마시지 말라고, 돈 버려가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지 말라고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죠? 지으신, 그죠? 여러분 창조물이에요. 그리고 이 여러분의 귀한 몸을 망가뜨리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 멀쩡한 정신들을 술로 인해서 무너지지 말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술에 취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많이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성령에 취하다. 우리 성령에 취합시다라는 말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자, 그래서 성령에 취해봤어요? 이러면 또 이제 헷갈리죠? 자, 지난주에 전사님이 성령 충만을 말했어요. 우리 성령님이 임하셔야 돼요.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성령에 취하다, 성령 충만, 성령이 임하시다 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똑같이 취하는 거예요. 그런데 술에 취하느냐, 성령이 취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술에 취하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게 되는 겁니다. 적당히 취하면요, 뭐 즐길 수도 있어요. 전사님 뭐 사교도 할 수 있고 친해질 수도 있고요. 기분 좋잖아요. 뭐 이렇게 기분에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잔, 두 잔으로 끝나는 사람을 못 봤어요. 항상. 언제까지 마셔요? 완전 갈 때까지, 막 엄청 취할 때까지 마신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한 잔, 두 잔 마시면서 계속 늘어나다 보면서 몸을 가눌 수 없는 상태까지 마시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누군가 잘 챙겨서 집에 보내주면 다행이에요. 집으로 귀가하면 다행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 정신 차릴 때까지 길바닥에, 길가에 누워있는 사람들도 보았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개인의 문제예요. 개인의 문제. 왜냐면은 본인이 뭐 집에 잘 가든 안 가든, 땅바닥에서 자든 안 자든, 그거는 그저 본인의 문제예요. 그러나 사회적인 이슈들이 또 생기기도 해요. 타인에게 시비를 걸기도 합니다. 또 시비 걸다 폭행을 하기도 해요. 왜? 정상적인 사고가 아니니까 절제가 안 되는 거야. 그냥 내 감정대로 튀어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음주운전이 사고로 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술 취함의 결과예요. 아시겠어요? 네. 다음으로는 술 취함의 결과에 반대되는 성령이 취하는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날에 제자들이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었냐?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기도 중에 무언가가 찾아오는 거예요. 2절 말씀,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들리더니 이들이 모인 곳에 가득했어요. 바람이 불었다가 아니라 바람이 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더니 이곳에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불의 혀가 갈라져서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뭐 한 사람 한 사람씩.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 하는 표정인데요. 전도사님 그래서 이제 여러 번 읽어보니까 성령의 불 알죠, 여러분? 성령의 불. 그렇죠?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 우리 성령의 불 받아야 됩니다. 뭐 불을 내려주소서 뭐 이런 식으로 찬양도 하잖아요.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바로 성령의 불이 임한 거예요. 이 성령의 불이 제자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들이 이제 성령 충만함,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4절 말씀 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그들이 이제 각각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다른 언어로. 근데 누구에 의해서 말하나요? 바로 성령님에 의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소리만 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에 의해서 그들의 입술에 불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제 방언이라고 해요. 방언. 오늘 방언에 대해서 얘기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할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이렇게 보니까 우리의 힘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 소리 낼 수 있어요. 그죠? 우리 소리도 내요. 우리 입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 내뱉는 듯한 기도조차도 성령님이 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뜨겁게 기도했을 때, 진심으로 소리내며 기도했을 때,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를 읽을 수는 있죠. 낼 수 있죠. 그러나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성령의 불이 임해야 된다는 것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선생님이 이제 성령님이 임하셔야 우리가 예수님을 증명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셨어요. 기억해요, 지난주?
예, 아유, 그만 안 물어볼게요. 아무튼 예, 성령이 임하셨을 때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했고요. 또 이해했었어요. 네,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딘지 기억 안 나죠? 네, 겟세마네. 예수님께서 막 제자들한테 그랬잖아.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너희들은. 막 세 번씩 깨웠던 거 기억나죠? 그때 제자들은 기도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꾸짖으셨을 때 제자들은 기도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제자들의 기도가 살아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해야 해, 복음을 전파해야 이제 말씀하시지 않아도요, 이들의 삶은 기도하는 삶, 복음을 전파하는 삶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힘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힘으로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가서 친구를 붙잡고 예수님에 대한 말씀 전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것보다도 제자들의 삶을 보니까 성령이 임하시니까 이들의 삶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 입술로 소리 낼 수 있어, 기도할 수 있어. 그러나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이들에게 성령의 불이 붙으니까 기도가 더 뜨겁게, 기도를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고요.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해라 말씀하셨지만 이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했을 때 이들은 복음을 전파하러 나갔습니다. 죽기까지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들은 복음을 전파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이들에게 성령이 임했으니까요. 여러분, 성령님이 임했을 때 이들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으로의 삶으로 변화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면, 알겠죠? 성령에 취하면, 취함의 결과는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렇게 제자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방언을 하고, 뭐 아까 보니까 각 나라의 방언들, 막 성경 오늘 읽은 본문 중에는 이들은 갈릴리 사람 아니냐? 갈릴리 사람이면 갈릴리 말을 써야지, 갈릴리 동네 언어를 써야 되는데 내가 저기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와서 왜 너가 우리의 언어를 어떻게 쓰지? 우리 말을 어떻게 쓰지? 막 깜짝깜짝 놀라요. 이렇게 성령이 이끄신 대로 기도하니까 막 이들이 막 방언하고 이상한 소리로 기도한다는 소식들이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쟤들 뭐 하는 거야? 신기해가지고. 자, 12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13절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자, 그러면 이들 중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잖아요. 어떤 이들은 이들의 기도 소리를 듣고 놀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상상해 봅시다. 성령이 임했던 제자들이 어떻게 기도했을까?
어떻게 상상 안 되면 우리 수련회 때 생각해봐요. 수련회 때 마지막 날, 저녁 집회 때 막 강사님 딱 말씀 딱 전하시고 뜨겁게 막 도전받고 나서 우리가 자 기도합시다 하고 소개했을 때 우리 어떻게 기도합니까? 엄청 열심히 기도하죠. 그죠? 제자들도 아마 그거보다 더 열심히 기도했을 거예요. 그때도 성령이 임했고 제자들에게도 성령이 임했으니까. 그래서 엄청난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했을 것이에요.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는 기도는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처럼 우리가 항상 또 성령님이 임하셔서 뜨겁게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근데 이 모습을 보고 놀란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13절이니까 반대로 보니까 이 모습을 보고 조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이 와서 말해요. 아유, 새 술에 취했네. 아유, 얘들은 지금 이들은 성령을 모르니까 성령을 받았네, 뭐 뜨겁게 기도하는 개념이 아니라 아이고, 술 취했네. 술 취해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있네. 이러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적당히들 마시지. 기도가 아니라 술주정이네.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방언 기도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 아니면은 교회 왔을 때 열심히 막 기도하고 있는 모습 봤을 때 어땠어요? 당황스럽지 않았어요? 전사님 친구를 전사님 예전에 전도해서 교회에 데려왔는데 전사님이랑 항상 친했어요. 근데 이 친구는 다른 모습은 다 봤는데 전사님이 기도하는 모습은 못 봤던 거야. 같이 수련회 가니까 이 친구에게 뭔가 이 친구가 깜짝 놀랐어. 이렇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 처음 보는 거라 당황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면요, 이처럼요 당황할 수 있어요. 이들이 보기에는 술 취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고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부끄러운 것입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오히려 취했냐 소리 들을 정도로 열심히 기도했다는 모습은 여러분, 열심히 기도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왜? 술이 아닌 성령에 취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모습 갖고 사람들의 시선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술 취했나? 정상 아닌 것 같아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데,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데 세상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바랍니다. 오늘 전사님이 술 취함과 성령의 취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세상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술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어요. 전사님 이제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무엇에 취해 있습니까? 전사님, 저는 술 안 먹어봤어요. 아, 술에 안 취했어요. 그쵸? 우리 친구들 술 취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아까 전도사님이 시작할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세상에는 많은 주님이 있다는 사실을 전도사님이 알았다고.
그 주님 중에 하나님 말고 술 주자 쓰는 술 말고 여러분 주님이 어떤 주님을 여러분이 주인 삼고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주님을 삼고 있습니까? 주님이라고 우리가 얘기한다 그래서 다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주자, 내가 주인 삼고 있는 것이 여러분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삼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주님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술에 빠진 사람은요, 술의 인생의 주님이에요. 돈에 빠져 살면 그 사람의 인생은 주님은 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님은 하나님이십니까? 스스로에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주님은 누구예요? 학업, 공부, 친구, 유튜브, 게임, 누가, 무엇이 여러분의 주님이냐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돌아보시기 바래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물론 이 자리에 나온 예배에 나온 친구들, 유튜브를 보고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 훌륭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 예배 말고도요, 내 삶 속에서 내가 무엇에 비중을 두고 있냐고요. 이 예배 시간 드리는 건 일주일에 하루, 그 하루 24시간 중에 1시간밖에 안 돼요. 근데 내 마음은 어디에 향하고 있냐고요. 내가 가장 많이 하고, 그렇다고 해서 전사님 저는 이제 학교 가는 시간을 줄이고 교회에 오래 있겠습니다, 이렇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장 중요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자, 결론 말씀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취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전사님은요, 여러분들이 제자들처럼 성령의 불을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렇다고 여러분이 성령의 불을 체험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20년도 처음에 겨울에 갔던 수련회 여러분 뜨겁게 기도했죠? 여러분들이 기도했다고 생각하지만 그날 성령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임하셨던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불이 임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아멘.
제자들은 모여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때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날마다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켜서요, 아침이라 정신은 없겠지만, 아니면 또 다른 때라서 바빠서 정신 없겠지만, 끝나고 학원 갈 생각에 생각이 다른 곳에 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자리에 나왔을 때만큼은 성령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임하시겠지. 선생님 오늘 같이 기도할 건데 피아노 좀 준비해 주세요. 네. 성령님이 임하시겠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은혜 주시겠지. 하나님 오늘 나를 만나주세요. 간절히 기대하면서 예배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니까요, 두려울 것이 없어요. 성령님이 임하니까 제자들은 두려움 없이 복음 전파하러 나갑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문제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전도사님이 사실 이번 주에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뉴스를 보는데 대전에서 어떤 친구가 자살을 했대요. 학원에서. 이 친구가 왜 그랬냐고 이제 뉴스 기사를 보니까 학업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시험을 잘 보지 못해서. 여러분, 무엇이 주인입니까? 여러분, 시험 못 봐도 괜찮아요. 시험 못 봐도 괜찮아. 또 다음에 잘 보면 돼요. 근데 시험에 매여 있지 말라고. 무엇이 여러분의 주인입니까? 돈 못 벌면 다음에 벌면 돼요. 친구 또 사귀면 돼요. 근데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세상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너지지 말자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성령이 임하시면 문제가 없다는데, 여러분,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잠깐이라도 좋으니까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상에 취하지 말라 그랬어요. 세상에. 근데 여러분 스스로가 무엇에 취해 있었습니까? 여러분의 주님은 누구였습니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고요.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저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 하나님 되게 해주세요. 제가 연약한지라 학업, 친구, 다른 것이 제 주인이 됐을지 모르지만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회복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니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셨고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이끄시는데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돈을 꿈꿨고요. 20살이 되면 술 마시러 가야지, 즐기러 가야지, 우리의 인생을 재미로 찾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두려워 떨지 않기 원합니다. 항상 성령 충만하게 원합니다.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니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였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우리의 지혜로 살아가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가 학생이지만 공부할 때 공부에 매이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위하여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점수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왕따 되지 않기 위해서 눈치 보는 친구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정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취하지 않기 원합니다. 오직 성령에 취하기 원합니다. 세상에 떠나기 원합니다. 세상에 매이지 않기 원합니다. 죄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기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친구들에게, 간절히 외치는 친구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족한 줄 믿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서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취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세상에 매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성령에 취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